말고 우리가 대상에 대해 받아들인 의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식 내용만을 가지고
그때 알게 되는 것은 현상계에 대한 지식일 뿐이다.
그런데 처음에 이제 이 사람이 그런 문제 제기를 했었고 보편자들이 존재하지 하는가 혹은 안 하는가.
일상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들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을 만한 그러한 그 보편 엄밀성을 가진 지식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
이제 과학도 한계가 왔다. 이제 더 이상 이제 과학적으로는 알 수 없는 세계가 이제 펼쳐지는구나. 그래서 이제 그걸 이해하는 방식으로 어떤 영성이나
시간, 영원한 시간이 흘러가고 그 시간의 흐름 속에 이제 공간적인 마주침, 시간과 공간이 마주치는 여기 이 자리, 지금 여기.
뭐뭐이다라고 하는 그 서술과 연계사적 의미의 개념이 둘 다 포함돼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존재한다고 생각할 때, 저기 책상에 있다고 생각할 때
물을 어디서 얻어야 하는지는 아시죠? 이제 자연에서 얻잖아요.
비가 새잖아요. 바람이 불면 날아가고. 그래서
가구에
대학이니까 학문적인 연구가 우선 선행되고 그에 따른 어떤 실천적인 방안들이 모색되어야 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포럼에서 느꼈던 게 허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실천력이 담보되지 않은 어떤 학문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게 무슨 얘기인지 이제 요번에 내가 깨달았는데 학문성을 바탕으로 해서 실천으로 이행되어야 된다. 요 방향성에 대해서는 아직도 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태음인들도 마찬가지 위안수와 평안병하고 나중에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면 상한론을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연의학과뿐이 아니라 녹색대학의 삶이라는 게 뭔가 자연과 떨어져서 살 수 없는 삶인데다가 자연적인 게 뭔가 인공적이지 않고 약과 수술과 그런 기계에 의존하지 않고
어떤 사회에서 대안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교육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우리의 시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대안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이런 생태적인 시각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처음에 학과가 설립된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생태주의를 대안으로 생각하고 이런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교육적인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담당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빵 빠바바바빵.
이런 거 막 넣어줘. 배경으로.
협동 노동을 통한 어떤 자립을 하자 하는 거는 일단 생태적으로 건강하게 삶을 살 수 있는 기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는 현대 사회에서 우리 모두 그런 기능이 퇴화가 된 그런 기능이라고 여겨져요. 과거 사회에서 어떤 생태적으로 지속 가능했던 그런 모델 중에 하나가 이런 어떤 공동 노동을 통해서 그 사회가 자급자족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었던 거. 그런 역할은 우리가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몸으로 배워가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대학이라는 것은 어떤 삶의 이제 전체 삶이 아니고 삶의 어떤 배움의 과정인데, 그 과정에서 학문으로 배운 것, 머리로 배운 것들을 몸으로 한번 해봄으로써 과연 그게 내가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소위 말해 실습을 해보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녹색대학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학문과 노동이라는 부분을 좋아해야 된다는 것도 사실은 그런 거, 자기가 아는 거를 몸으로 체화시켜내보고 만약 거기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학문에 문제가 있는지, 앎에 문제가 있는 건지, 그럼 이제 앎을 수정을 해야 될 거고, 그게 아니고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체화시켜내지 못한다고 했을 때 만약 그게 이 앎의 문제가 아니고 실천의 문제가 있다고 그러면 이제 노동을 통해서 그걸 이제 고쳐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나 노동을 기반으로 남는 시간에 공부하기로 했거든?
그래?
<laughs>
뉴턴의 제1법칙인 관성을 생각하면서 이제 그 속에서 질량이라는 개념을 이제 도입을 하면서
귀납적으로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어.
급진주의 단어만 가지고는 무엇에 대한 급진주의인지가.
그래서 그 길은 목숨에서 맘숨으로, 맘숨에서.
무겁다.
나무가 뿌리를 막 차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모은 기운을 서로에게 나눠주죠.
깨지는 거야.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어떤 작용할 때 더 낮은 에너지 쪽으로 갈 확률이 크니까. 그래서 그것이 이게 다른 걸로 더 작은 걸로 갈라지면서 오히려 에너지를 낸다.
네.
옳지. 그러니까 대적과 접대의 문제를 우리가 그냥 쓰는 용어지만은
이 사람이 보든 이 사람이 보든 속도나 위치는 서로 측정하는 게 값이 달라도 지금의 이런 세미나 방식은 기본적으로 물들이 준비를 해온다는 거거든요. 미리 생각을 해온다는 거죠. 그리고 나름대로 체계를 전체적인 스토리를 먼저 만들어 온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랬을 때 그 스토리가 과연 다른 사람들이 이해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세미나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 이제 그것은 바로 나에게 좀 더 분명하고 확실한 지식이 내 지식이 될 수 있다는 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자체평가만
사람들끼리 일하면서 같이 정신적인 그런 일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일들 사이에서 만나는 그런 이야기들은, 만남들은 마음에 어떤 때가 없이 잘 만나지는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생태 뒷간도 다 지어놓은 그런 뒷간보다 그 짓는 과정이 저한테는 되게 더 마음에 남아있거든요. 느리게 가더라도 엉망으로 가더라도 제대로 가고 싶기 때문에 좀 더 자신을 믿는 그런 것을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단어는 삼위일체 시스템, 뭐 전인적 교육, 생태적 인간이라는 그 단어들에 항상 포함되는 것이 노동이잖아. 그리고 그거 노동과 학문의 조화라는 문장을 늘상 써오고 있잖아, 우리들은.
노동과 학문의 어느 정도 이렇게 조화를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학문과 실천을 해내기 위한 어떤 준비 과정으로서의 노동이지.
좀 이렇게 하나의 중심을 둔 학문과 노동의 조화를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편할 것 같은데.
글쎄, 그러니까 녹색대는 실천과 이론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교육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한편으로 보면 이론이 결여된 실천은 이 방향을 사실 제대로 잡지 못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엉뚱한 데로 좀 빠질 수 있습니다. 반면 그 실천이 결여된 이론은 뭐 그야말로 탁상공론 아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녹색대학은 그 한편으로는 그 생태주의적 바른 인식을 가지면서 동시에 그런 차원에서는 아카데미즘적인 특성을 구현하되 병행해서 이 실천과 연관된 이 생태 공동체적인 삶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바른 실천적 암도 한편으로는 이성의 호소에서 접근해 들어갈 수 있고 그 과정에서 그 한편으로는 그 사회를 구성하는 동료 사회 구성원들에게 호혜적으로 다가가는 이 사회관계적 이성의 영역을 적극적으로 들춰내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이 자연관계적 이성으로까지 확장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자연관계적 이성으로 이행해 들어가는 과정에서 녹색대는 동시에 이성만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자연으로부터 느끼게 되는 이 감성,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연에 대한 존중과 그다음에 경외감 같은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영성의 영역, 생태 영성의 영역으로까지 이행될 수 있어야 합니다.
위원회까지. 예?
야, 품위 조주 하나만.
책상 위에 있는데 책상 위에.
자, 여기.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예, 부산 경남 지역에 일단 학교에 후원을 하시면 학생들은 월 회비 5,000원이거든요.
교육과정에 만난 놀들.
2학기 오리엔테이션 준비했던 거 있어? 결과 나온 거? 어?
통제평가서는 없죠. 작년 건 처음 보는데요.
이거 처음 봐?
네.
그거 봐, 필요할 것 같아.
우와.
엄마, 똥이야 똥. 엄마, 입에 똥 묻히고 씨.
같이 한솥밥을 먹는다는 것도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피를 나눈 사람들은 아니지만 식구 개념으로 간다는 건 이 일 저 일 늘 생활하다 보니까 그 사람의 그 생활 습관에서부터 회의 시간에 그 사람이 말하는 걸 통해서도 그 사람의 사고를 어떻게 하는지도 엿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그러니까 세월과 묻어서 함께 보다 보니까 그 사람이 어떤 돌출 행동을 한다 했을 때 그 행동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보지 않고 왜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그 과정까지도 이해를 하게 되고 하는 게 참 여기 살면서 놀라운 일인 것 같아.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도 받아낼 수 있는 닮은 꼴을 만들어가는 거겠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생태도 거기에 생태는 변하지 않고 우리만 변한다는 건 있을 수 없을 것 같고 그렇게 그렇게 같이 서로 맞는 생태와 생태적 사고와 삶들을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자기를 초월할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먼저 역의 자동 출처를 규명하자.
녹색대학한테 돈을 더 내놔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열고 그럼 이해할 건 이해하면서 새롭게 열어가자는 이야기입니다.
간에 공동체라는 게 더불어 가는 건 상당히 힘들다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걸 회피를 하려고 지금까지 계속 온 거거든요.
그대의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작은 사랑이 더욱 푸른 빛으로 빛나고 있다는 걸.
저희는 정말 서로를 얼마나 온전하게 만나려고 했고 사랑하려고 노력했는지.
그래서 내가 비겁하게 왜 이 얘기하고 또 벌써 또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했더니 목사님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러면 만약에 있었다면 그게 먼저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정말 그런 게 있었냐. 일단 그게 먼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정말 비공식적인 거고 그냥 뭐 몇 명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거지. 그 모임이 있었다, 거기서 그런 이야기 나왔다고 해서 야단 법석에서 결정된 이야기들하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아니, 난 그래서 소문이라고 하는 게 저한테는 여러분 얘기하셔서 저한테 소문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들은 거는 분명히 야단법석 결정난 것만 들었기 때문에.
걸리는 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농사하게 맞추려면 방학도 우선은 재검토해야 되고 등록금 마련할 시간이 없어지니까 재정도 재논의해야 되고 거기서 논의해야 될 것들은 엄청 많거든요.
아, 참 갈등이 되네.
철기야, 머리숱 좀 세봐.
맺어나갈 것인가. 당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나의 의식주는 내가 책임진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도 우리 공동체의 의식주를 예를 든다면
활성화되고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다고 하면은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놀라운 기적이 우리 자신에게서도 일어나고 우리 사회에서도 일어나고 이 한국 사회에서도 일어나고 세계적 사건으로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 머리 따. 야, 무슨 영화
나무 나무 나무. 재밌어? 어?
그러니까 압력을 받을 때마다 이게 풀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예, 꽉 조여줘야 돼요. 예, 받을 때.
샘들이 만든 목적은 공동체성을 좀 더 중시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그것은 모두 다 인정하거든요.
10시간이잖아요. 주 10시간. 일주일 동안의 분과 노동은 10시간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일 하라고 그랬지? 아까 상 차려놓으라고 했는데 이제야 하고. 너 어디 갔다 온 거야?
마지막.
태양이 비추듯이 누구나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즐겁다 재미는 돌멩이라.
하여도 그것 없이 어떤 죄도 지을 수 없다는 것. 너무 멀리 혼자서 앞서가지 마세요. 그렇게 혼자 가면 당신도 외로울 거예요. 거기에 앉아서 한숨 돌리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정말 소중한 사람이죠. 잊어서는 정말 안 돼요, 소중한 사람들.
환경 위기다, 뭐 천성산이다, 새만금이다 하면 환경을 보호해야겠다 그런 의지만 하나 가지고 다른 자기 실천적 대안 없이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무조건. 자기 스스로 깨려고 노력하지 않고 남만 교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운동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고 보거든요. 누구나 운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운동하는 방법은 아니 그게 다 운동의 방법들이지. 나는 말보다는 그냥 몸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대한대학교입니다. 녹색대학교가 지향하는 1차적 목표는
김용현 선생이 저희
그냥 다른 걸로
빨리 오셔야 돼요. 대회실이요.
쪽에서 농도가 안
해결됐어?
네, 지금 이거 가져가서 바꿔오기만 하면 됩니다.
예측 불가능하고 효율적이지 못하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고 개구리와 여자는
반면 사회적 생태 여성주의는 문화적 생태 여성주의가 보이고 있는 것처럼 개인적이고 영성적인 측면을 부각시키기보다
지금 2000년대 현장에서 한살림이라든지 귀농운동이라든지 기타 대안학교라든지 여러 가지 생태 공동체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실천적으로 후천개혁을 생각하면서 구현되고 몸부림치고 있는데, 이런 현장의 이야기가 이 담론의 텍스트로는 올라오지 못하고 있다. 앞으로는 저희들과 같은 실천을 하려고 하는 실천하고 있는 현장, 그 삶의 이야기가 하나의 텍스트로 이런 포럼의 장소에 올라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안학교 학생들과 같은 심정으로 지금 저도 뚜벅뚜벅 제 길을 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기대 희망과 영광 있기를 바래요.
녹색대학의 표어가 나눔과 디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생각 남과 나누고 여러분들의 생명의 기 그것을 남과 나누고 오늘의 어려움을 디뎌서 이 한국 땅에 이 땅에 녹색 높은 녹색 평화 운동의 높은 파고가 물결쳐서 전 세계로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예, 건투를 빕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올 문명은, 새로운 문명은 생명과 평화의 기초를 둔 조화의 문명인데, 그걸 녹색대학이 아주 본격적으로 학교처럼 커리큘럼 짜가지고 가르치고 또 배우고 토론하고 그러니까 녹색대학만큼 귀한 데가 없죠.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이면 나중에 붙어지면 아무것도 없지. 녹색대학은 계속하잖아요. 그게 잘 돼야죠. 그러니까 아마 나 같은 무심한 사람도 박수를 보내니까 잘 될 겁니다.
기존의 자본이 지배하는 그런 사회에서는 이렇게 어울리지도 않고 또 걸맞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그런 삶이 결국은 이 땅에 또 지구 위에 우주 속에 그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는데 필요한 공부를 하고 학문을 한다고 하는 것이고, 또 그 학문이 실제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지 않으면은 뜬구름 잡는 것이니까 그런 실제 생활과 조화를 시키고 일치시키는 그런 게 우리들의 삶이고, 또 그 삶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교육의 현장이고, 이런 우리와 같은 삶을 갈망하고 또 우리와 같은 삶을 동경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또 한편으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추구하는 그런 삶에 대한 갈증과 갈망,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살지 못하는 삶을 우리가 대신 살고 있으면서 또 그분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이니까 그분들도 우리들의 삶을 도와준다고 생각하고 후원해주고 격려해주고 긍정해주는 그런 점을 이제 호소하고 싶은 것이죠.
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곳에서 만난다면 슬프던 지난 서로의 모습들을 까맣게 잊고 다시 인사할지도 몰라요. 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 푸른 강가에서 만난다면 서로 하고프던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냥 마주보고 좋아서 웃기만 할 거예요. 그 무지개 속 물방울들처럼 행복한 거기로 들어가 아무 눈물 없이 슬픈 헤아림도 없이 그렇게 만날 수 있다면, 있다면, 있다면.